안녕하세요, 레비입니다. 브레이블리 디폴트 플라잉 페어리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플레이 타임 삼십일 시간에 삼 장 초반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 간부를 한 명밖에 못, 한 명도 못 잡았거든. 한 명밖에도 아니야. 한 명 못 잡았어, 결국엔. 자, 그래서 지난 줄거리는 이 세상에 뭔가 커다란 구멍이 빵 뚫리고 나서 그거의 계기로 마을을, 살던 마을을 통째, 어, 통째로 잃어버린 주인공, 어, 티즈가, 어, 세계에 있는 네 개의 크리스탈이 오염된 거를 개방하기 위해서 세계를 떠돌아다니던 이 바람의 무녀 아니에스와 함께 지금 크리스탈 개방하는 여행을 하고 있는데, 크리스탈을 세 번째 크리스탈 지금 개방하러 이 불의 신전 쪽으로 왔더니 이쪽에서는 제국군하고 이 동네 원래 사는 사람들하고 검파와 방패파로 나뉘어서 내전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신전에 들어갈 방법을 찾다가 그 방패파가 무슨 독약을 써가지고 막 사람들을 학살한 그런 거에 대한 뭐 이야기의 전말을 듣게 되죠. 그래서 아무리 봐도 그 뭔가 제국군은 위쪽에 애들은 뭔가 신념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아래 애들은 다 쓰레기야. 그래서 아래 애들은 좀 혼내주면서 진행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자, 그래서 현재는 그 약 지역을, 아니 그 뭐냐, 그 독 지역을 가가지고 그 유령들하고 신나게 싸우면서 우리 멘탈이 신나게 털렸다가 어, 해독 방법을 뭐 가져온 것 같은데, 어, 뭐 마스터 샘플을 가져왔대요, 독연기에. 이거 사령부에 갖고 갑시다 라고 하니까 이거 여기로 들어가는 거 맞는 것 같네. 들어갑시다. 아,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이 던전. 이 언데, 내가 엠피를 빨아먹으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언데드가 엠피를 빨아먹지 못하게 하니까. 자, 여튼 샘플이에요 이게.
これがあの毒の煙の元。魔法などではなく生物兵器だったのですね。
어, 이게 그 독연기의 어, 원천 마법 따위가 아니라 생물병기였군요.
助かりました。早速医療班に中和剤を作る研究をさせましょう。
어, 덕분에 살았습니다. 어, 바로 의료반한테 중화제를 만드는 연구를 하기 합-, 하겠습니다.
お待ちください。
そのサンプルは直ちに破棄していただくわけにはいきませんか。
어, 잠시만요. 그 샘플은 바로 파기해 주실 수는 없나요? 아니었어. 갑자기 파기해달라고?
アニエス。
아니에스?
毒の予防や対処も必要かとは思います。ですが、そのサンプルをあえて処分していただきたいのです。
어, 독의 예방이나 대처도 필요하다고 생, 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샘플은 어, 그래서 더 처분해 줬으면 합니다. 라고. 응? 뭔 소리야?
もう絶対に誰も使えなくするような方法。例えばマグマの中に投棄しての焼却廃棄を。
어, 이제 절대로 아무도 사용하지 못하게 할 만한 그런 방법으로요. 예를 들자면 마그마 속에 버려서 어, 소각하던가.
そうですね。わかりました。
아, 그런가요? 어, 알겠습니다. 얘네도 쓸 거라고 의심하는 걸까요?
二度と毒の煙を使われる恐れがないのならば、中和剤も必要はないでしょう。
어, 두 번 다시 이 독연기가 사용될 위험이 없다면 중화제로 필요 없겠지요.
それに、このサンプルがもたらすかもしれない形勢逆転の誘惑に
그리고 이 샘플이 가져올 수도 있는 형세 역전의 그 유혹에
絶対に負けずにいられると自信を持って言い切れるほど、私は自信家ではありません。
절대로 지지 않고 있을 수 있다고 자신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 어, 난 자신가가 아닙니다.
巫女様のご教示、喜んで従わせていただきます。このマスターサンプルはマグマで焼却しましょう。
어, 무녀님의 뜻 어, 기꺼이 따르겠습니다. 이 마스터 샘플은 마그마에 소각하겠습니다.
お聞き入れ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正しき見識をお持ちのあなたに打ち明けてよかった。
어, 받아, 받아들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옳은 견식을 가진 당신한테 이런 걸 얘기해서 다행이에요.
グッドマン司令、 大変です。
좋은 사람인데 완전히. 어, 사령관 큰일입니다.
どうした？
왜 그래?
敵の敵の総攻撃です。
저게 총공격입니다. 아, 총공격. 총공격이 대포 여섯 개 쏘는 거야? 네.
なんという火力。なんと凄まじい攻撃なんだ。
어, 이런 화력이 있을 수가. 아니, 뭐 이런 공격이 다 있어.
このような攻 撃が続 く ようでは戦線を保てないかもしれません。
이렇게 강한 공격이 있을 수가. 어, 이런 공격이 계속되면은 전선을 유지, 유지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これまでは防げていたのにですか？
지금까지는 막고 있었는데도요?
敵の発射する弾頭にミスリル鋼が使われるようになったのです。
어, 적이 발사하는 탄두에 미스, 미스릴, 미스릴 광석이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ミスリル鋼？
어, 미스릴 광석?
一年ほど前、我々の管理していたミスリル鉱山が敵に占領されてしまいまして。
어, 일 년쯤 전에 우리가 관리하고 있던 미스릴 광산이 적에게 점령당해버려서.
そういえば俺の手帳に記述があったな。えーっと、これだ。
그러니까 링가벨이 어 그러고 보니까 내 수첩에도 기술이 있었어. 아, 이거다 이거.
ミスリル鉱。エイゼンベルグで採掘されるミスリル鉱石から生成される硬度の高い金属。
음, 미스릴 광석. 그래서 에이젠베르그, 아, 미스릴 광석이 아니구나. 미스릴 뭐라고 해 저거. 여튼 에이젠베르그에서 채굴되는 미스릴 광, 어, 광석으로부터 제정, 어, 정제되는 경도가 높은 금속이다라고.
全世界の採掘量のはち割がエイゼンベルグ産で、ごく稀にオリハルコンの産出例も記録される。
어, 전세계 채굴량의 팔, 팔 할이 팔십 퍼센트가 에이젠베르그산이고, 어, 아주 희귀하게 오리아르콘의 출산, 아, 출산이야. 산출에도 기록된다라고. 출산?
オリハルコン。エイゼンベルグだけに存在する希少金属。
오리아르콘.
世界最強の硬度を誇り、
어, 에이젠베르크에서만 존재하는 희소금속, 세계 최강의 경도를 가지고
武器や防具の強度を著しく引き上げたり、高圧力での溶融時に莫大なエネルギーを発する。
무기나 방어구의 강도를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고압 압력으로 맞나? 용해 시에 막대한 에너지를, 음, 발한다라고.
我々も何度か鉱山の奪還を試みたのですが、剣派は子供たちを鉱山労働に従事させていて。
여튼 갑자기, 어, 미스릴을 이어서 오리아르콘까지 얘기를 하네. 어, 필요 없는 것까지. 여튼 이 사령관이 그 우리들도 몇 번이고 광산의 탈환을 시도했습니다만 건파는 아이들을 광산 노동에, 어, 시키고 있어서.
子供？
애들을요? 네, 안녕하세요.
ええ。鉱山の有毒ガスを検知するためにカナリアをカゴに入れて携行するのは有名な話ですが、
아, 네. 광산의 유독가스를 검, 감지하기 위해서 카나리아를 새장에 넣어서 다리고, 다, 아, 아, 데리고 다니는 건 유명한 얘기지만,
剣派は自分たちが拉致してきた子供たちをカナリア少年と呼び、重労働を強いるのです。
어, 건파는 자신들이 납치해온 아이들을 카나리아 소년이라고 부르면서 중노동을 강요하고 있어요.
そして我 々 が解放に向かうと、卑劣にも子供たちを盾にして立てこもるのです。
쓰레기 같은 애들 아니야. 어, 그리고 우리들이 해방을 하러 갔더니 비열하게도 애들을 방패로 삼고, 어, 주더라는 거예요.
危険を知らせるカナリア少年。
黒金の刃がそんな戦法を取るなんて。
어, 위험을 알린 카나리아 소년. 흑철의 날이 그런 전법을 사용하다니.
なんて卑劣なんだ。そんなの許せないよ。その子供たちを何とかして救出しないと。
어, 어떻게 그렇게 비열할 수가 있어. 그런 거 용서 못해. 그 아이들 어떻게 해서든 구출해야지. 구출해야 돼.
では行くか。ミスリル鉱山奪還へ。
어, 그럼 갈까? 미스릴 광산 탈환하러. 어, 뭔가 일이 커지고 있죠.
しかし鉱山は剣派の兵士だらけです。あなた方だけで行くなんて無謀です。
어, 하지만 검, 어, 광산은 검파의 병사를 투성이에요. 당신들만이 가다니, 음, 무모합니다.
それでも行かなくちゃ。
그래도 가야 돼요.
鉱山の奪還はそちらにお任せします。
광산의 탈환은 그쪽에 맡기겠습니다.
僕たちはその盾にされている子供たちを救い出します。
우리들은 그 방패로, 어, 방패로 되어 있는 아이들을 구해내겠어요. 그래서 가자라는 얘기가 된 것 같은데, 어, 무연님 구해주세요 이러니 서브퀘가 있네요. <laughs> 뭐야, 뭐야 또 이걸로 끝이 아니야? 또 뭘 시킬라고? 그, 그것도 그거지만 우리 다 깜빡한 게 있는데, 어, 마을 개발이 끝났어요. 그래서 원래 여기가 막혀 있었는데 길을 뚫었습니다. 여기를. 요, 안 켰다 그거. 여기를 뚫었어요. 여기를. 마우스 보이죠? 어. 그래서 이 밑에를 갈 수가 있는데 밑에 있는 게 뭐냐면은, 에, 공격 아이템점, 뭐 폭탄의 파편 같은 거 파는 거고, 그리고 필살기점 해가지고 필살기 중에 에이치피 회복 기능, 독추가, 독내성, 약화 이런 걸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합시다. 지금 우리, 어, 마을을 단 한 명이서 지금 열심히 일해가지고 다 개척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한 명이서 이룩한 일이야 이게 다. 진정한 일 인 노동은 이쪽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서브퀘도 한번 보자. 뭔데? 서브퀘 지금 무시하고 있었는데 오늘 서브퀘도 좀 해야지. 뭐냐?
どうしました？
아, 무슨 일인가요? 우리 가고 싶은 말이야. 에, 용병 부대란 일 번, 이 번 어째서 이 다리가 전선이 되었나요? 삼 번 저건 뭔가요? 삼 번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건 뭔가요? 뭐 있냐?
あれとは？
저거란 무엇인지.
あの橋の真ん中を攻めてきている敵の部隊です。
어, 저 다리 한가운데를, 어, 공격하고 있는 저게 부대예요.
あれですか。言うなれば敵の撹乱部隊です。やたらと派手な少女が指揮している部隊でして。
어, 저건 말인가요? 음, 저거는, 어, 굳이 말하자면 저게 창란 부대입니다 라고 말해야 되나? 아무튼 어, 쓸데없이 화려한 소녀가 지휘하고 있는 부대여서요.
我々の掴んだ情報では、おそらくその少女、黒金の刃の幹部級のものかと。
어, 우리들이 얻은 정보로는 아마 그 소녀는 흑철의 날의 간부급의, 어, 이, 인물인 걸로.
幹部級？
간부급?
あんな少女 が？
아, 저런 소녀가?
侮ってはいけません。あの少女は歌の力で自軍の兵を強化したり、我々の兵を弱体化できるのです。
어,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저 소녀는 노래의 힘으로 자기 군대의 병사를 강화하거나 우리들의 병사를 약화할 수 있어요.
歌ですか？
어, 노래 말인가요?
ええ、その歌が意外にも厄介なのです。
어, 네, 그 노래가 의외로 성가시답니다.
歌を聴かされた我が軍の兵士はいずれも混乱状態になってしまう。
어, 노래를 들어버린 우리 군, 군의 병사들은, 어, 전부 다 혼란 상태가 되어버려요.
我々が混乱したのを見計らって、剣派が対岸から一斉に砲撃してくるのです。
우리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거를 확인하고 나서 건파가, 어, 언덕에서 한, 하, 일격, 어, 일제히 포격을 하는 겁니다.
この攻撃によって我が軍は何度も甚大な被害を被っているのですよ。
이 공격에 의해서 우리 군은 몇 번이고, 어, 큰 피해를 입고 있는 거예요. 알면은 안 나가면 되잖아.
味方を鼓舞し、敵を混乱させる魔法の歌声か。どれほど甘い声なのか、一度聞いてみたくはあるな。
어, 아군을 고무하고 적을 혼란시키는 마법의 노랫소리라. 얼마나 달콤한 소리인지 한번 들어보고, 들어보고 싶은걸.
リングアベルは相手が女なら敵味方関係ないんだね。甘い歌声聞いてそのまま橋から落ちちゃえば。
<laughs> 어, 링아벨은 상대가 여자라면 적이고 아군이고 관계없구나. 어, 그 달콤한 노랫소리 들으면서 그대로 다리에서 떨어져 버리는 거 어때?
別に下心で言ったわけではないさ。
그러니까 뭐 딱히 음흉한 속셈이 있어서 말하는 건 아니야. 이러는데.
では、その少女の歌声さえ封じてしまえば、戦況をひっくり返せるのでは？
딴 속셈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야 라고. 그러니까 티즈가 어, 그러면 그 소녀의 노랫소리만 막으면 전황을 뒤집을 수 있는 건가요?
それが強化された敵兵に守られている上に、あの狭い橋では近づくことができないんです。
어, 그게 저 강화된 적병으로 지켜지고 있는 데다가 저 좁은 다리에서는 가까이 갈 수도 없어요.
だったら、僕らが試してみましょう。
그럼 우리들이 한번 시험해 볼게요. 라고. 티즈 답을 알아내고 가던가. 왜 안 된다고 하는데 그걸 가라고 하니 넌 또.
あれ？
そこにいるのって風の巫女さんですよね。
그리고 우리는 뭐 준비 과정도 없이 그냥 가냐? <laughs> 야! 어, 원래 거기 있는 거 바람의 무녀씨죠? 목소리가 나네.
嬉しい。わざわざ私の歌を聴きに来てくれたんですね。ありがとう。
어머, 기뻐라. 일부러 내 노래를 들으러 와주신 거군요. 고마워요. 에코가 마이크 들고 있어요.
私はプリンアラモード。夢中にさせちゃうぞ。
어, 나는 푸딩 아라모드. 어, 푹 빠지게 만들어주겠어.
だってねえみんな、私の歌を聴いたら
예. 어, 여러분, 내 노래를 들으면 솟아올라. <laughs>
私のダンスでみんなの心は
내 댄스로 모두의 마음은 끌어올라. <laughs> 얘들아,
みなぎっちゃえ。それじゃあ聴いてください。
끌어올라라. 그러면 들어주세요.
純愛十字砲火。
어, 순애의 십자포화라고 스포트라이트도 있는데. 와, 프리짱 최고다. 뭐야 이게. 저기 우리 준비 과정 좀.
あれ が幻惑の歌。
어, 저게 혼란의 노래?
いい声だ。聞き惚れてしまう な。
어, 좋은 노래다. 푹 빠져버리겠어. 라고 이가베.
まともに聞いちゃダメだよ。混乱させられるから。
어, 제대로 들으면 안 돼. 혼란 당한다고.
よし、行くぞ。
좋아, 간다. 아, 가지마. 잠깐만.
強い。
흐, 강해.
この人たち痛みを感じないの？全然歯が立たないよ。
어, 이 사람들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거야? 어, 전혀 상대가 되지 않아. 어, 농농님 감사합니다. 일 개월 감사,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オッケーみんな、そろそろ後ろに下がって。
오케이, 모두들 이제 뒤로 빠져.
砲撃タイム始めるよ。撃て。
포격 타임 시작돼요. 발사!
まずい、ここは一度退却しよう。でないと全滅する。
아, 안 돼. 일단 퇴각하자. 안 그러면 전멸할 거야. <laughs> 노래가 아닌데 거의? <laughs> 방금 전에도 어, 십자포화 십자포화 막 이러는데.
すみません、突破できませんでした。
어, 죄송합니다. 돌파 실패했어요. 당연히 실패했겠지.
皆さんでも無理となると、もう我が軍にあれを突破できるものは残っていません。
어, 여러분이어도 무리야, 무리라면 이제 우리 군에 저걸 돌파할 수 있는 자는 남아있지 않아요.
あの歌さえ封じられればな。
어, 저 노래만 막으면 좋을 텐데.
노답. <laughs> 뭐야 이게. 그래도 간부 중에 노래 부르는 애가 하나 있었거든요. 아이돌 같은 애가. 제가 그 아이돌인가 본데 애들 막 쓰러져 있는데요, 뒤에. <laughs> 설마 그 아이돌 노래 막 쓰러진 거야 저거? 어? 잠깐만. 어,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그란쉽의 술집에서 세이렌의 소문을 들은 적이 있어. 뭔가. 그 뒤에 뭐가 한 얘기 더 하지 않았어? 어, 잠깐만. 한 얘기 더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날아갔다.
どうしました？
그 외에도 뭔가 할 얘기가 또 있는데 그것과 또 싸우기가 있네. <laughs>
そうですか。
자, 적당히 넘어갈게요. 그래서 느낌표가 두 개 떠 있네. 일단은 그 휴식을 좀 하자. 돈도 적당히 모였겠다. 적당히 정도 아니 이만 원 가까이 모였네. 엠피가 지금 올인 났거든요, 우리 파티가. 어, 우리 파티가 엠피가 올인 났어요 지금. 엠피 내놔. 약점 뭐더라? 기억 안 나는데. 파이어였나? 어차피 근데 나 이제 올라갈 거긴 한데 이거. 아, 이제 쉴 거긴 한데. 잉아벨 엠피 다 처먹었네. 왜 안 죽어 이거.
아, 그리고 어 이제 아니에스 저거 씹고 바꿔야겠다. 아니에스가 잡렙이 구가 되면서 만 필요 경험치가 어 정상이 아니게 올라갔거든요. 이건 다른 거 가라는 것 같은데. 에, 아니에스라 소환사 계속 찍을까? 소환사도 칠 레벨이에요. 알게 모르게 엄청 많이 찍었어. 발키리 할까? 내 생각에는 발키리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딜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아. 그 정말로 딱 찌르고 싶을 때 확 찌를 수 있다는 게. 발키리 옷도 이쁘고, 남캐는 옷이 안 이쁘지만 여캐는 옷이 이쁘니까 발키리나 하자. 어, 마법검, 그리고 방패 대신에 양손. 우리 창은 잘 들고 있나 몰라. 아니면 마법검을 사지 말고 그냥, 근데 마법검이 유효하니까 마법검을 쓰는 거긴 한데 그냥 도둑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아스필검 하지 말고. 어차피 엠피를 쓸 필요가 없는 상태로 그냥 해버리는 게 나을지도 몰라. 그렇게 하고, 아, 강화는 뭐 속도 상승 같은 거 걸어주지 뭐. 장비는 창을 줘야 되는데 링아벨 창이 좋은 창이었지. 링아벨 잠깐만 칼 바꿔라. 오, 이 창 왜 이렇게 위험하게 생겼어. 공격력 백사십팔까지 올라가네. 어쩌다 보니까 대세가 양손이네요. 음. 여튼 한번 쉬고 장비 좀 맞추자. 좀 안 맞춘 것들, 부족한 것들 좀 맞추고 나서. 뭐야, 이벤트가 있네요.
眠れないのか。
어, 잠이 안 오니? 라고 링아벨이.
あ、いや、えっと、ちょっと寝つけなくて。
어, 아니 잠깐 좀, 어, 잠자리가 불편해서.
ずっとだ。
네, 계속이야 라고. 뭐가?
예?
俺たちが出会って共に旅するようになってからずっと
우리들이, 우리들이 만나고 같이 여행하고 돼서부터 계속
眠れていないんだろ。
제대로 잠을 못 자고 있지?
え、知ってたのか。
어, 알고 있었어?
思い当たる節は眠れないわけでもあるのか。
어, 짐작 가는 점은? 잠을 못 자는 이유라도 있는 거야?
うん。実は。
응, 실은 뭐가 또 시작되려고 하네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니네 뭐 했어? <laughs> 왜 아무것도 시작이 안 되는 거야? 왜 시작될 것처럼 하더니. 네, 실은 하더니 끝났어요.